예, 반갑습니다. 오늘은 삼랑진에 있는 IC 근접거리에 있는 전통 목조 사찰을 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본매물 같은 경우에 대웅전과 산신각과 요사체가 있습니다. 수행을 하시는 스님이 몸마 들어와서 본 사찰에 도량을 깨우시기만 하면 되는 그런 매물입니다. 지금부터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대웅전 앞마당에서 보는 전망이 되겠습니다. 예, 주변에는 산돌로 이렇게 평풍처럼 둘러싸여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산이 그렇게 억세게 있는 산들이 아니고 아주 나지막하게 평풍처럼 이렇게 포근하게 둘러싸여져 있습니다. 예, 정면에 지금 대웅전 웅장한 모습이 이렇게 보여집니다. 지금 보면은 처마 지붕이 아주 곡선미가 아름답게 건축을 아주 좀 멋지게 잘 했습니다. 예, 기단은 아주 큰 대리석으로 해서 주춧돌로 이렇게 공사를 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처마는 2단으로 저렇게 잘 건축을 했습니다. 그리고 단청도 아주 아름답게 잘 이래 꾸며놨습니다. 예, 단청을 한 부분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예, 지금 보시면은 이 대웅전 큰 문에 이 경첩도 이래 보면은 문고리에 동으로 이렇게 다 해놨습니다. 예, 아주 정성 들여서 불사를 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앞쪽에는 용이 지금 대웅전 정문 입구에 이렇게 지키고 있습니다.
예, 대웅전 내부 모습입니다. 예, 내부도 전체적으로 단청을 아주 아름답게 잘 해놨습니다. 천장 내부의 단청된 모습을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입구에서 지금 보는 대웅전 전체 모습입니다. 예, 바닥도 전통 방식 이 나무로 다 끼워 맞춰 가지고 이렇게 해놨습니다. 예, 이 지금 기둥인데 이 기둥이 소나무로 전부 다 기둥을 다 이렇게 받쳐 가지고 지금 한 것을 볼 수가 있고, 예, 안쪽에서 지금 입구 쪽으로 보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 여기는 지금 부처님을 또 이렇게 모셔놨습니다. 작은 부처님. 그리고 여기는 관음보살을 이렇게 또 모셔놨습니다. 예, 그 입구에 보시면은, 예, 부처님을 이렇게 모셔놨는데 이 부처님이 전부 다 황동입니다. 플라스틱 파이버가 아니고 황동으로 지금 이렇게 부처님을 모셔놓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입구 쪽 안쪽에서 지금 전체적인 모습을 또 보고 계십니다. 예, 이제 밖으로 나가서 산신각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예, 대웅전 정면에서 지금 보는 낙동강 그리고 다리가 보입니다. 클로즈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산신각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올라가는 중에 풍광 소리가 아주 아름답습니다. 산신각으로 올라가는 돌계단입니다. 예, 산신각이 되겠습니다. 예, 산신각도 전통 방식으로 이렇게 목조에서 지어놨습니다. 예, 산신각 내부가 되겠습니다. 예, 산신 할아버지가 정면에 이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예, 이 산의 영험함을 일깨워주는 듯합니다. 예, 산신각도 단청을 아름답게 잘 이렇게 해놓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신경을 세심하게 이래 써서 불사를 한 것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산신각에서 보는 대웅전 밑을 해서 바라보는 전망인데, 여기서 바라보는 전망이 또 상당히 우수하네요. 예, 이 바위, 자연석 바위도 상당히 저 운치를 대주고, 뒤쪽에 이렇게 보시면은 한 7, 80년 정도 된 벚꽃나무가 아주 또 웅장하게 저렇게 보입니다. 실제 와서 보면은 굉장히 나무가 큽니다. 예, 철쭉과 진달래가 이제 슬슬 지고 있습니다. 이제 요사체로 가서 또 내부를 한번 보겠습니다. 예, 여기가 지금 보살님이 기거하고 또 불자님 오시면은 잠시 쉬었다 갈 수 있는 요사체입니다. 예, 뒤쪽에 또 바깥에 화장실이 저렇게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요사체는 일렬로 해가지고 방이 딱 세 개가 이렇게 있습니다. 예, 좌측에는 부엌이 저렇게 있습니다. 공양간이 있습니다.
예, 안쪽에서 보는 전체적인 모습입니다. 예, 먼저 맨 안쪽에 큰 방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예, 여기는 스님이 거처하고 계신 그런 방입니다. 여기 별도로 화장실이 또 안에 있습니다. 여기는 미니 또 수납 공간이 이렇게 있고, 예, 지금 또 바깥으로 가서 두 번째 방을 한번 보겠습니다. 예, 여기가 두 번째 방인데 여기 방이 조금 작습니다. 예. 여기는 세 번째 방입니다. 여기에도 화장실이 또 별도로 이렇게 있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는 공양간입니다. 공양간도 아주 요 절에 맞게끔 이렇게 설계를 해놓은 것 같습니다. 예. 공양간 안에서 보는 또 다용도실 쪽인데, 저 뒤쪽에 가면 또 다용도실이 별도로 큰 게 또 있습니다. 예. 여기 다용도실 공간이 상당히 이렇게 큽니다. 그리고 다용도실에서 바깥으로 화장실로 바로 나갈 수 있는 저 문이 저렇게 또 되어 있습니다. 예. 예, 공양간에서 지금 바깥으로 나갈 수, 예, 바깥으로 나가는 문입니다. 예. 공양간에서 나오면은 이렇게 또 전망이 뻥 뚫려서 아주 시원스럽게 이렇게 보여집니다. 예, 이제 좀 밖으로 나와서 밑에 채전밭을 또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돌계단을 내려가면은 밑에 또 전답이 또 있습니다. 예, 밑으로 저렇게 포장기를 해서 접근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여기 밭이 상당히 큰데 여기는 별도 주차장을 해도 되고 또 채전밭을 바꿔 가지고 절에서 필요한 채소를 여기서 재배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하단부의 이 공간도 상당히 지금 넓습니다. 요것도 충분히 활용을 하면은 아주 멋진 공간 활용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공간도 상당히 넓습니다. 여기도 신도들이 오면은 여기서 쉼터라든지 여기에 또 휴식 공간을 또 별도로 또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이제 위로 가서 오늘 사찰 매물 전체적으로 정리를 한번 해 보겠습니다. 예, 오늘 또 본 매물 전체적으로 정리를 한번 해 보겠습니다. 본 매물 용도지역이 자연 녹지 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목이 대지와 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면적은 1132평입니다. 건평은 대웅전이 약 50평, 산신각이 4평, 요사체가 한 40평 정도 됩니다. 그리고 매매 금액은 감정가액은 약 한 16억에서 17억 정도 되는데, 꼭 이 절을 큰 불사로 이끌으면 스님이 계신다면은 10억에 본 매물을 매매할 의향이 있다고 하십니다. 그 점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삼랑진 IC에서 약 한 5, 6분 정도 거리에 있고, 생림까지 여기서 한 20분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부산까지 약 한 40분입니다. 창원도 35분 정도 거리에 있는 매물입니다. 예, 그리고 전망과 단청이 상당히 아름다운 그런 전통 목조 사찰입니다. 그리고 부처님도 황동으로 모셔나기 때문에 그 부분도 제가 볼 때 아주 큰 영험함이 있지 않나 이렇게 봅니다. 본 영상을 보시고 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전화를 주십시오. 그러면은 보다 상세하게 설명드리고 현장 안내를 해 드리겠습니다. 예, 항상 하시는 사업 번창하시고 복 많이 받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